신혼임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와의 갈등으로 고통스러워서 답답한 마음에 글을 써보네요. 제가 가장 스트레스 받고 충격적인 두 가지 일이 있었는데 먼저 첫 번째 사건을 말씀드리자면 결혼 후 첫 명절이었던 지난 추석날 저와 남편, 시어머니 이렇게 친척댁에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당일날 제가 늦게 일어나 버렸다는 거죠. 제가 안절부절 못하니 남편은 괜찮다며 어머님께 조금 늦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약속 시간보다 십 분 정도 늦게 어머님 댁으로 출발했는데 중간에 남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님이 늦는다고 화를 내시는 것 같았는데 빨리 간다 하고 전화를 끊더라고요. 근데 또 바로 저한테 전화가 오는 겁니다. 남편이 본인이 받겠다고 받았는데 저는 그때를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어찌나 흥분하셨는지 저한테 다 들릴 정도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셨거든요. 미리 말씀드렸음에도 착각을 하신 건지 언제 오냐? 답답하다. 라고 말하며 화를 내시다가 결국에는 안 간다 하시고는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어버리시더군요. 당시 정말 당황스러웠지만 일단 남편과 어머님 댁으로 갔습니다. 근데 집에 계시지도 않고 저희 번호를 전부 차단하신 건지 전화도 돌려지더라고요. 결국 고민 끝에 친척 댁에서 저희를 기다리시기도 하고 음식도 다 해놓으셨다 하셔서 저희끼리 출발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어머님이 여기에 더욱 극대노를 하셔서 저한테 앞으로 본인한테 연락하지 말고 오지도 말라고 하셨다는 거죠. 오면 죽여버릴 거라는 문자까지 하시면서요. 이때 정말 너무너무 충격이었습니다. 근데 더 충격이었던 건 그렇게 흥분해서 화내는 시어머니의 모습을 남편과 친척분들은 익숙해 한다는 거였죠. 친척 어른 한 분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저희 시어머니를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뭔가 잘못됨과 불안함을 확 느꼈습니다. 아무튼 이 일이 있고 난 후 남편의 말대로 본인 기분이 풀리고 나니 아무렇지 않게 연락을 해오셨고 남편의 중재로 어머님이 저에게 사과를 하셔서 저도 참고 넘어갔습니다. 근데 또 저희 신혼집 집들인 날 사건이 터져버렸네요. 그날도 화기애애하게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다가 분위기 좋게 자리가 끝났고 어머님을 택시 태워 잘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이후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어머님을 배웅할 때 남편만 택시 태워드리러 나가고 저는 현관까지 나갔거든요. 이 부분은 저도 실수했다 생각하지만 좀 황당한 건 어머님 본인께서 좋게 나오지 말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래놓고 왜 그렇게 화가 나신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집에 가셔서 되새김질을 하신 걸까요? 아무튼 서운하다며 한 소리 하시기에 그러려니 하며 이해하고 좋게 죄송하다 했습니다. 근데 이후 문자는 너무 화가 나서 보낸 거니 지우라고 하시네요. 당시 저는 문자 온 걸 몰랐었기에 일단 알겠다 말씀드리고 끊고 난 후 확인했었는데 너네 이따위로 할 거면 상대 안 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걸 보는데 진짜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여태까지 본인 수틀리면 전화를 뚝뚝 끊는 일, 연락하지 말라고 알아서 하라고 문자로 통보한 일 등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어이없는 건 몇 분 있다가 또 미안하다고 문자가 왔다는 거죠. 그 문자를 보는데 진짜 미칠 것 같더라고요. 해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전날 이후 연락을 해오셔도 답을 하지 않았고 전화도 계속해서 해오시는데 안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또 니네들 둘 다 연락하지 마라 라고 문자가 오더라고요. 이제는 진짜 노이로제가 걸릴 것 같아요. 어머님이 연락 오는 걸 보기만 해도 속이 답답하고 스트레스 받습니다. 이제는 그냥 생각만 해도 심장이 쿵쾅거리고 손발이 차가워질 정도네요. 우선 남편과 대화를 나눈 끝에 당분간은 연락을 하지 말자고 한 상태인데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 이 상태가 지속된다면 저는 연을 끊을 생각까지 하고 있어요. 물론 남편에게 천륜을 끊으라고 강요할 생각은 없지만 이게 저 혼자 끊어낸다고 끝날 문제인지도 고민되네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다른 방법 없어요. 그냥 앞으로 안 보고 산다고 하세요. 남편한테 너는 익숙해서 어떨지 모르겠고 네 엄마니까 보고 싶으면 보고 살아라 하고 말씀하세요. 근데 거기서 시모를 보라고 강요한다면 그냥 결혼 생활을 정리한다고 하시고요. 저런 개또라이랑 엮이면 님 곧 정신병 옵니다.
저희 이모가 저런 사람인데 며느리 둘 다 고통스러워하다 결국 한 명은 공황장애까지 와서 연을 끊더라고요. 두 번째, 저희 시어머니랑 비슷하네요. 조금만 화나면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너네 둘 다 오지 말래요. 앞으로 영 끊자고요. 그거 분노조절 장애입니다. 그래서 명절만 시가에 갔더니 며느리가 연락을 안 해서 서운하네 어쩌네 하더라고요. 그래도 남편 통해서만 연락했어요. 저는 제 앞에서 대놓고 영 끊자 하면 정말 끊으려고요. 다 받아주다가는 제가 정신병에 걸릴 것 같거든요. 연락을 최소화하면서 연 끊으세요. 더 상처받기 전에요. 세 번째, 이건 불편이라는 단어로 퉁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무섭네요. 게다가 남편 가족들은 익숙해 한다니. 결혼 전엔 모르셨나 봐요. 번호 차단하시고 마주칠 일 없게 하시는 방법뿐일 것 같습니다. 남편이 막아준다 해도 저런 폭언은 문자로라도 받으면 사람에게 스트레스가 크잖아요. 그냥 바로 차단해버리세요. 네 번째, 좋은데요. 주위 식구들도 또라이인 걸 인지하고 있으니까요. 다음부터는 시모가 지랄하면 바로 맞지랄 하세요. 막대해도 어차피 화해하자 할 테고 그럼 또 화해하고. 남편이랑 이혼할 거 아니면 지랄하면 같이 지랄하고 편하게 막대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입니다. 다섯 번째, 자기 모친이 어떤 사람인지 남편이 제일 잘 알 텐데 부끄럽고 미안한 거 없이 자기 엄마를 시모로서 대접받게 하려나 보네요. 친정에 가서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남편을 불러 어떻게 할 건지 물어봐요. 이 상태로 지속되면 님이 피폐해지고 멀쩡한 사람 정신병에 걸립니다. 시모가 저런 사람인 걸 알면 누가 결혼할까요? 이건 사기 결혼 수준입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